혹시 아직도 낡은 물건들을 언젠가 쓰겠지라는 생각 하나로 붙잡고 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보이지 않는 큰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북드림입니다. 오늘도 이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천팔백팔십팔 년에 프렌티스 멀포드에 의해 출간된 당신의 힘 그리고 그것을 활용하는 법인데요. 이번 챕터는 돈을 사용하는 방법, 진짜 부자에 대해 영적인 관점에서 깊이 있게 풀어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영적 성장과 함께 풍요로운 삶을 이루고 싶은 분들께는 분명 의미 있는 내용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프렌티스 멀포드, 당신의 힘 그리고 그것을 활용하는 법. 당신의 부를 사용하라. 가장 높은 영적 힘을 지닌 사람들, 신과 더 깊이 연결된 이들이야말로 그 정신의 힘을 통해 세상의 가장 좋은 것들을 자연스럽게 끌어오고 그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 우리가 이 영적 법칙을 더욱 온전히 실천하기 시작하면 삶은 풍요로운 선물의 연속이 된다. 그 선물들은 단지 모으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용하고 즐기기 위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리고 이 원리는 단지 인간만의 것이 아니다. 자연 전체, 즉 식물, 곤충, 동물, 인간 모두에게 적용되는 우주의 공통된 법칙이다. 그 법칙은 이렇게 말한다. 새로운 것을 얻고 싶다면 먼저 낡은 것을 놓아야 한다. 만약 나무가 작년에 낡은 잎과 열매를 끝까지 움켜쥐고 있다면 올해의 싹과 꽃은 도대체 어디에서 피어날 수 있을까? 만약 새가 깃털이 빠지는 철에도 낡은 깃털을 놓지 않으려 한다면 그 날개는 다시 하늘을 날 수 있을 만큼 새로워질 수 있을까? 이것은 단순한 자연의 비유가 아니다. 심오한 영적 법칙의 직접적인 반영이다. 내려놓아야 새로운 것이 들어온다. 이러한 자연의 법칙은 당신의 영혼 안에서도 똑같이 작동하고 있다. 다만 그 법칙은 당신의 내면에서 훨씬 더 정교하고 복합적인 방식으로 펼쳐지고 있을 뿐이다. 나무와 새의 예처럼 당신이 더 새롭고 더 좋은 옷, 집, 환경을 빠르게 누리고 싶다면 먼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마음의 집착을 끊어야 한다. 더 이상 쓰지 않는 물건을 그저 아까우니까 라는 이유로 계속 붙잡고 있다면 당신은 스스로에게 다가오는 더 나은 것을 막고 있는 것이다. 낡고 하찮은 것을 붙들고 있는 한 새롭고 훌륭한 것은 들어올 자리가 없다.
마음속으로는 풍요로운 삶을 원하면서도 현실에서는 낡은 코트 하나, 해진 모자 하나를 버리거나 나누어 주지 못하고 몇 푼이라도 받으려 애쓰며 힘과 시간을 들여 흥정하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자신의 정신적 에너지를 푼돈에 팔고 있는 것과 다름없다. 그 에너지는 어쩌면 수백 달러 혹은 더 큰 기회를 가져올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당신은 그 에너지를 그 낡은 물건 하나에 써버리고 있는 것이다. 또한 당신을 지치게 만들고 당신의 생각을 비웃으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과 계속 어울리면서도 마음속으로 그래도 이 정도 사람들이라면 괜찮아 라고 자위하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더 나은 사람들과의 만남과 기회를 스스로 밀어내고 있는 것이다. 낡은 것을 지키는 데 쓰는 에너지는 원래라면 새롭고 가치 있는 것을 불러올 수 있었던 당신의 생각의 힘을 낭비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다. 지금 당신이 소유한 물건들 중 이미 오래전에 쓰임을 다한 것들, 더는 당신의 삶과 어울리지 않는 것들을 그저 아직 가지고 있으니까라는 이유로 계속 끌어안고 있다면 그건 곧 정신적 자산의 손실이다. 생각해보아라. 당신은 더 이상 어릴 적 쓰던 팽이나 훌라후프, 작아진 옷가지들, 주머니 속에 넣고 다니던 쓸모없는 보물들을 왜 간직하고 있지 않는가? 당신이 성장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들이 이제는 당신에게 아무런 의미도 쓸모도 없다는 것을 당신 스스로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몸뿐만 아니라 의식도 성장했다면 당신은 그에 걸맞는 더 크고 새로운 것들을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한다. 당신의 주변에 지금 당장 쓰지도 않고 즐기지도 않는 물건들이 많다면 그것들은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불편함을 넘어서 새롭고 더 나은 것을 끌어당기는 힘마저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이다. 음식도 마찬가지다. 돈이 아까워서라는 이유로 배부른데도 불구하고 남는 음식을 먹는다면 당신은 위장에 과부하를 주고 음식을 먹는 본래의 목적마저 망치게 된다. 또한 당신의 차고에 아무 쓸모도 없는 자동차가 그저 자리만 차지하고 있다면 그 자동차가 차지하는 공간 비용만으로도 당신의 자산을 조금씩 갉아먹게 된다. 그럴 바에는 기꺼이 팔거나 필요로 하는 다른 누군가에게 주는 것이 훨씬 더 이롭다. 다락방에 먼지 쌓인 상자, 오래된 의자, 쓰지 않는 가구들, 서랍 속 몇 년째 잠든 헌옷. 혹시 당신은 지금도 그 모든 것들을 언젠가 쓰겠지라는 생각 하나로 붙잡고 있지 않은가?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보이지 않는 큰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이다. 이 지나간 물건들은 단지 공간만 차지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의 정신을 무겁게 짓누르고 새롭고 더 나은 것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를 완전히 막아버리고 있는 것이다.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먼저 불필요한 것들부터 내려놓아야 한다. 그리고 이 원리는 단지 물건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다. 생각, 관계, 습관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수많은 사람들이 일생 동안 쓸모없는 낡은 냄비나 프라이팬, 주전자를 마음속에 이고지고 다니며 스스로를 짓누르고 있는 것이다. 가령 어떤 사람이 쇠망치 하나 버리기 아깝다는 이유로 그걸 발목에 쇠사슬로 묶고 평생 끌고 다닌다면 당신은 그를 어떻게 보겠는가? 어리석고 혹은 불쌍하다고 느낄 것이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는 그 쇠망치를 마음속에 묶어놓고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 그러한 정신적 소모를 만약 다른 곳에 제대로 집중하고 활용했다면 훨씬 더 큰 수익과 성과를 만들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 귀중한 에너지였다. 여기에 금융계 거인들만 아는 비밀이 있다. 그들은 자신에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자산을 과감히 내려놓을 줄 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사실상 매우 영적인 행동이기도 하다. 지금 이 순간에도 멀리 내다볼 줄 아는 사람들은 가치가 사라진 자산을 정리하고 있고 눈앞밖에 보지 못하는 시야가 좁은 사람들은 그 자산을 덥석 사들이고 있다. 그러나 그런 자산은 오랫동안 보답 없는 짐이 되어 당신의 에너지와 더 나은 기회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것이다. 우리가 어떤 물건이나 자산을 간직한다는 것의 진짜 비용은 그것을 위해 끊임없이 쓰고 있는 생각의 에너지와 같다. 버릴 줄도 모르고 쓸모없는 낡은 침대나 서랍장을 이사할 때마다 끌고 다니며 어디 둘지 고민하고 매번 공간을 차지한다고 속상해한다면 그 물건 하나에 쏟는 정신력만으로도 새로운 서랍장을 수십 개는 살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이처럼 단지 가지고 싶다는 맹목적인 집착, 그리고 쌓아두고만 싶은 습관이 사람을 가난하게 만든다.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그 집착 때문에 빈곤층으로 전락하기도 한다. 단순한 축적은 비즈니스가 아니다. 만약 세상 사람들이 돈을 벌자마자 금고에 숨기고 지출을 최소화하며 삶을 계속 줄이기만 한다면 세상의 모든 경제 활동은 곧 멈춰버릴 것이다. 그 이유는 단지 돈이 유통되지 않기 때문만은 아니다. 진짜 문제는 이거다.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할 수 있는 일 자체가 점점 사라지기 때문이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건 크고 활발한 소비, 고급스럽고 풍요로운 삶의 스타일, 비싼 물건의 제작, 웅장한 건물의 건설, 그리고 최고의 것을 바라는 인간의 욕망이다.
이 모든 것이 있어야 노동자, 기술자, 예술가들에게 일이 생긴다. 그들의 손에 임금이 흘러들고 그 임금이 다시 경제를 순환시킨다. 반면 단순한 저축과 축적만을 반복한다면 그 끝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구두쇠는 한쪽으로만 성공한 실패자에 불과하다. 그는 돈을 모았지만 그 돈은 단지 금고에 쌓여 있을 뿐이다. 그는 그저 소유한다는 만족감만을 추구할 뿐 육체도 감성도 예술적 취향도 아무런 즐거움도 누리지 못한다. 그의 전 재산은 도장 찍힌 금속과 종이일 뿐이고 그는 실질적으로 가난한 집에 살며 가난한 삶을 산다. 또한 비즈니스는 전혀 하지 않으면서도 선대들이 남긴 자산의 이자에만 의존하는 기업은 몇 세대도 채 지나지 않아 몰락하게 된다. 왜냐하면 그들의 정신력과 활동성은 쓰이지 않음으로써 점점 무기력하고 정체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세대가 바뀔수록 정신력은 점점 더 약해지고 결국엔 자신이 가진 재산마저 더 생기 있고 활기찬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만다. 오늘날 백 년 전 이 나라에 존재했던 부유한 기업들은 다 어디에 있을까? 대부분은 자취를 감췄고 가난해졌으며 지금의 비즈니스와 금융세계를 이끄는 새로운 인물들에게 그 자리를 넘겨주었다. 그 새로운 인물들은 비록 물질적으로는 가난했지만 더 강한 정신력을 지니고 있었다. 그리고 그 힘을 실제로 사용해 성공을 이루었다. 우리가 지금 이 육체로 살아가는 삶은 우리 존재 전체에서 보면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 재산이나 물건을 그저 쌓아두기만 했던 사람은 육체를 잃은 뒤에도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 그는 죽은 것이 아니다. 단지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다. 육체를 가졌을 때 쓰지 않고 쌓아두기만 하려는 욕망이 강했다면 그 욕망은 육체가 사라진 뒤에도 그 정신은 여전히 살아있다. 그리고 만약 생전에 당신의 마음과 열정, 모든 생각이 돈을 벌고 재산을 모으는 일 외에는 아무 관심도 두지 않았다면 당신은 그 장소에 보이지 않는 끈으로 묶이게 된다. 그리고 그 끈이 끊어지지 않는 한 당신은 이승을 떠날 수도 이동할 수도 없는 존재가 된다. 그 끈을 끊으려면 당신 안에 잠들어 있는 다른 가능성들, 숨겨진 능력과 열정을 깨워야 한다. 즉, 생각의 흐름을 새로운 관심사와 열정의 방향으로 의식적으로 전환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새로운 열정의 중심에 생각의 자석이 형성되고 간절한 바람이 더해질수록 그 끌어당기는 힘은 점점 더 커진다. 그러면 당신을 붙잡고 있던 옛 자리에서 서서히 멀어지게 되고 마침내 그 끈을 완전히 끊고 떠날 수 있게 된다.
하지만 당신이 생전에 다른 가능성들을 키우지 못했다면 당신은 여전히 그 집, 그 장소, 그 일에 보이지 않는 사슬에 묶인 채 괴로운 상태로 머물게 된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형태 없는 존재들이 한때 자신이 살았던 집 근처에 머무르며 떠나지 못한 채 괴로움 속에 머물고 있다. 반면 진짜 부자, 즉 법칙을 이해하고 세상에 가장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비밀과 능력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두의 기쁨과 행복을 위해 나눌 줄 아는 사람이다. 그는 이미 이 현생의 삶 속에서 천국을 살고 있는 존재다. 그의 지혜와 힘이 커질수록 그는 마치 산 정상에서 평야로 흘러가는 강물처럼 조용히 그러나 끊임없이 흘러들어 주변의 모든 땅을 적시고 기름지게 한다. 하지만 만약 그 강이 물과 흙을 스스로만을 위해 쌓아두기만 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겠는가? 그 물은 고이게 되고 썩게 되며 흐르지 않는 흙은 결국 쌓이게 되어 스스로를 막게 된다. 또한 식물은 언제나 그 순간 필요한 만큼의 공기, 물, 햇빛, 흙의 성분만을 받아들인다. 그 이상이 공급되면 오히려 병들고 시들기 시작한다. 인간이 비자연적인 방식으로 농작물을 과하게 자극하거나 비료를 지나치게 주면 그 식물 안에는 오히려 해충이 생기게 된다. 그 해충은 식물을 속에서부터 파괴한다. 왜냐하면 필요 이상으로 저장되고 쌓인 성분들이 자연의 균형을 무너뜨리기 때문이다. 어떤 형태든 생명의 원소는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사용되어져야 진정한 유익과 기쁨이 생긴다. 모든 것을 지닌다는 생각은 결국 허상에 불과하다. 당신은 지구의 자전도, 조수간만도, 계절의 변화도, 강이 바다로 흐르는 일도 그 어떤 것도 컨트롤할 수 없다. 지진도 폭풍도 당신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 모든 생명의 공통된 법칙, 즉 새로운 것을 얻기 위해 묵은 것을 버리는 것, 이 자연의 순환 법칙을 따르는 삶은 당신의 영혼에 점점 더 큰 힘과 자유를 부여한다. 마치 육체가 자신에게 불필요한 것을 걸러내고 뼈와 근육, 혈액으로 바꿀 수 없는 것을 배출하듯 영혼 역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을 내려놓아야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은 점차 물질을 완전히 다스리는 단계로 나아간다. 병든 몸을 치유할 수 있게 되고 몸을 더 완전하고 건강하고 강하게 만들 수 있게 되며 마침내는 모든 질병의 영향에서 벗어난 존재가 된다. 그렇다면 세상의 모든 좋은 것을 당신 쪽으로 끌어당기기 위한 첫걸음은 무엇인가? 바로 마음속에서 먼저 그것을 소유하고 그 안에 살기 시작하는 것이다. 이것이 흔히 말하는 상상이다. 그러나 그 상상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실제로 작용하는 에너지이며 현실을 움직이는 진짜 힘이다. 당신이 마음속에서 궁전에 살고 있다면 현실에서도 궁전 같은 환경이 조금씩 당신 쪽으로 끌려오기 시작한다. 단 여기서 말하는 마음속에서 사는 것은 그리움이나 부러움, 원망 속에서 바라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 그것은 당신이 삶의 바닥에 있을 때조차도 침착하고 끈질기게 스스로를 정상에 있는 존재로 보는 힘이다. 지금 당신이 반쯤 깨진 접시에 식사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접시를 곧 은쟁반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과정의 일부로 인식하는 것, 이것이 진짜 마음속에서 사는 것이다. 반면 다른 사람의 은쟁반을 부러워하고 불평만 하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자신의 정신계좌에서 가장 중요한 자본을 낭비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기억하라. 지금 당신에게 궁전이 필요하지 않다면 그것은 남들이 쓰도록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 궁전은 결국 썩게 되어 당신을 가두는 감옥이 되고 당신의 빈곤을 상징하는 무게가 될 것이다. 무언가를 단지 보관해두기만 하면 당신 마음속에는 불필요한 무게가 쌓이게 된다. 그것을 걱정하고 생각하고 관리하는 데 드는 정신력, 그 모든 에너지는 당신의 재능을 키우는 데 쓰여야 함이 마땅하다. 당신에게 다섯 개, 열 개의 재능이 있다면 그 재능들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키워야 할 의무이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당신의 정신력 전체가 자유로워야 한다. 그의 영감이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그의 일부다. 영혼은 이 모든 것을 경험하고 실현하기에 충분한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한다. 이것을 이해한 사람은 결코 가난으로 추락하지 않는다. 그 안에는 애초에 가난이라는 속성 자체가 없기 때문이다. 오늘 그가 가진 모든 물질을 잃는다 해도 내일이면 그의 에너지가 다시 새로운 것을 끌고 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원리를 어느 정도 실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앞으로는 이 법칙을 더 완벽하게 구현하며 세상을 감탄과 경이로 또 부로 가득 채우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지금 이것을 읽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것으로 오늘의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빛나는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하루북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